행동하는자유시민 3.0 성명서. 의견 개진조차도 불가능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위기를 경고한다. 최근 들어 전문가와 예술가들이 각자의 판단에 따라 계엄이나 탄핵과 같은 중대한 사안을 논하고 의견을 개진하는 행위가 여론의 압박과 억압으로 몰아세워지고 있다. 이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의 본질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태이다. 의견 개진을 억압하고 특정 견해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의 입을 막으려는 시도는 민주주의가 아닌 전체주의로 가는 위험한 첫걸음이다. 더욱이 언론이 나서서 한쪽 의견만을 옹호하고 계엄이나 탄핵 반대의 의견을 마치 비상식적이고 미친 주장인 것처럼 몰아가는 현실은 더욱 심각한 문제이다. 언론은 민주주의의 견제와 균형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함에도 특정 집단의 이익을 대변하거나 여론을 조작하는 도구로 전락하고 있는 것이다. 이는 언론이 파시즘의 도구로 활용되고 있다는 우려를 낳기에 충분하다. 언론의 역할은 다양한 목소리를 공정하게 전달하는 데 있지 특정 의견을 배제하고 편향된 논리를 확대 재생산하는 데 있지 않다. 자유롭게 현 상황을 진단하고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것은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가치이다. 하지만 여론이라는 이름 아래 이견을 제시하는 이들을 탄압하거나 공격하는 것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 파시즘적 경향과 다를 바 없다. 자유와 다양성의 보호는 민주주의의 근본이다. 그러나 현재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이러한 행태는 우리가 진정으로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있는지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게 한다. 언제부터 대한민국이 이처럼 한쪽 의견만을 강요하고 언론이 이를 앞장서 부추기는 사회가 되었는가? 지금이야말로 국민 모두가 깨어나 민주주의의 본질을 되새기고 상호 존중과 다양한 의견의 공존을 지켜야 할 때다. 압박과 억압이 아닌 자유로운 토론과 성숙한 시민정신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진정한 민주주의 국가로 만드는 길이다. 2024년 12월 13일 행동하는자유시민 3.0.